나라도 해봐.
비가 내려요. 아유, 잘했니? 비가 내려요. <laughs> 엄마 점심 굶기고 왔어?
나라
점심 먹어야 될 시간인데 지금 배 안 고픈 시간인데.
나라야, 비 내리는 거 보여줄까? 아. 나라 모자 써볼래? 비 내리는데 우산 써봐, 우산.
아저씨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나라 우산 썼어?
<laughs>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너무 맛있어.
우와, 아, 우산 써야지, 우산.
아이, 논다고 잘 안 먹네.
우산 써야지, 우산.
논다고 잘 안 먹네.
비가 내려.
<laughs> 잘해.
튀어, 막 튀어.
아, 잘했니?
튀어, 튀어.
아, 손에 숟가락 다 닦아도 되게 싫어. 쉬는 시간에. <laughs> 아, 잘한다.
하는 거지. 친구야, 밥 먹어.
아.
친구 먹여.
즐겁게 춤을 추다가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즐겁게 춤을 추다가 하나, 아니 안 할게요. 네, 한번 더 다시 한번. 네, 네, 네,
괜찮아, 괜찮아.
갑니다. 즐겁게 춤을 추다가 하나, 둘, 셋. 즐겁게 춤을 추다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춤을 추다가 하나, 둘, 셋. 마지막 만세요. 마지막 하나, 만세, 만세. 어, 미안해, 미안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하나, 둘, 셋.
왜?
나라 이거 거울 봐봐, 여기 거울.
이쁜가 보자. 나라 이쁜가 보자.
거울 봐봐, 거울. 어, 왜 기분이 안 좋아?
그래.
어, 오늘 컨디션이 아닌가?
왜?
아, 그래서
나라 왜?
아이고.
나라 이거 하나 먹을까?
어, 나라 저거 봐봐. 뽀로로, 뽀로로.
이거 하나 먹을까?
이모가 뽀로로 준다는데?
찍었어요, 아까?
이거 하나 먹을까?
그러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엄마 하나, 둘, 셋 하면 돼요.
이거 하나 먹을까, 나라?
와, 여기. 엄마,
감사합니다. 하고 다시.
여기 있어요.
어, 왜?
싫어.
하나, 둘, 셋.
어.
<laughs> 이건 좋아.
<laughs> 어. 한번 입어보자, 뽀로로 먹으면서. 싫어. 왜 그래?
일단 먹이고.
막 활개 막.